기아를 본 대한민국 국견협회 홍보대사로 임명합니다.
예, 저 우리 박종팔 씨가 꼭 홍보대사를 맡아주시기 바랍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자, 박수 쳐주세요.
예.
우리 나오신 분들 얼굴 한번. <laughs>
국회의원협회 진돗개 홍보대사로 확실하게 열심히 홍보하겠습니다.
확실하게.
화이팅!
좋습니다. 움직이는 걸. 이 개가 지금까지 숨겨놓고 만든 작품이야. 이 개가. 자, 이거 한 번도 공개 안 한 거야. 그러니까 선생님이 좋아하는 장대꼬리야. 그지? 예. 이거 나온다. 바로 이걸 좋아하시는 거야. 바로 선생님이 좋아하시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숨기지 않아. 이 개가 우리나라에서 한 번도 공개하지 않은 개야. 이제 화면에 처음 나가는 거야. 지금까지 우리가 작품이 나오면 사람들이 서로 막 싸우고 날 욕을 해. 그래서 이제 믿을 수 있는 집에 갖다 놨다가 가져와. 그래서 잘 길러가지고. 그래서 오늘 처음 공개하는 개를 한번 보여드리세요. 자, 이 개가 움직이면은 그러면 그 80년 유명한 노랭이가 저거야. 저거 아들이야. 저 안에 꼬리 말린 거. 저거야.
아, 그구나.
저게 그 유명한 80년대 노랭이 새끼. 나는 유명한 씨를 다 가지고 있잖아. 그리고 저 뒤에 블랙탄 두 마리가 영국 갈 거예요.
예.
저거 영국, 저 검은 거. 저 뒤에 서 있는 거하고 요 앞에 있는 두 마리가 영국에 가. 12월에 종견으로 내가 보내는 거야. 그래서 하고 옛날 개들은 이렇게 꼬리가 다 말렸는데
예.
요 우리 백구가 이게 이제 나이는 이제 한 7년 됐는데 이런 것도 한번 화면에 내보내지 않은 개야. 아, 이 백구는 백구 중에서 아주 통골형으로 이만한 게 우리나라에 없어요.
네.
그런 개야.
진짜 그러네.
이게 아주 그럼 우리 나는 종견을 보호하는데 우리나라에 이만한 개가 전혀 없는 거야.
그런 설명, 그렇게 설명을 들으니까 또 이해가 이제 가네. 예.
이걸 좀 보여드리는 겁니다. 백구. 그 다음에 이제 그 박진도 씨가 아주 좋아하는 게 저게야.
아,
저거 아주 뭐, 박진도가 좋아하는 게 우리 제돌이. 예. 이게 이름은 이제 그 대박이라고 그래. 예? 그런데 아주 그저 몸통이 튼튼하게 생겼지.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우리 박종팔 씨에게 선물하려고 하는 개가 이게야. 얼굴에 어울려.
아니, 아니, 저 잘, 어긋나지 않게 내가 저 훈련시키고, 나하고 딱 운동하는 체질입니다, 지금.
꼬리가 딱 말리고. 오케이, 오케이. 예, 그래가지고, 한번 풀어놔 볼게. 그래서, 한번 풀어놔 볼게. 나가서, 너 한번, 지금 낯이 서로 그렇지? 이 개가 당당한 개야. 꼬리 딱 말리는 개거든. 이 개가 나오면 쟤들하고 한번 붙을 거야.
딱 폼이 나오지. 딱 잡히지. 등털 딱 세우고, 개 안 죽지. 이거는 박종팔 씨가 누굴 보여줘도 얼굴 깎이지 않아. 이거는 총재님이 특별히 하사하는 거야.
예, 그래요.
내가 어차피 거기에 맞는 개를 길러야 돼, 사람은.
아이고, 예.
그래야 폼 나는 거야. 그러니까 뭐 아직 1년밖에 안 됐지만 뭐 어디 가도 꼬리 안 내리고 개 안 죽어. 개들끼리 바라보면. 그냥 딱 너 누구냐고 맘 먹어버리지. 꼬리 세우지 이제 딱. 이렇게 폼이 나지. 자, 오늘 내가 건강도 그렇지만은 한번 붙어도 괜찮아. 절대 개 안 죽어. 굴레탄이란 건 무서운 개야. 점점 딱 붙어버려. 내가 식한 붙어. 근데 어지간하면 참어. 먼저 선방을 안 나. 물려야 해, 애들이. 먼저 때리길 바라거든.
아.
이거 찍어. 딱 세우지. 딱 움직여. 자, 박종팔이 바쁜데 홍보대사 기념으로 기증함 박수 쳐줘.
아이고, 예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잘 길르고 국경협회 좋은 데라고 소문내.
예. 알겠습니다. 예, 예, 그래요.
얼른 싣고 가면 돼.
형님.
안고.
이걸 아니.
내가 실어줄게. 가.
끈은 있으니까, 여 끈은 여 개가 많이 필요하니까, 그냥 나이론 끈 있잖아요.
<laughs> 나이론 끈 안 돼. 그 잘라. 이거 가져가. 나이론 끈은 다 잘라버려. 애들이 가져가라고.
잘라버려.
아, 그래? 일로 가자. 일로 가자.
얘 집에 가서 만져.
실어줘야 돼.
예, 가자.
차에다 실어줘.
내가 실어줄게.
가자, 일로. 아이.
이렇게 이런 멋있는 거는 이 개들하고 대봐야 알아.
예, 아이고.
이런 개들하고
맞습니다. 맞아.
딱 때리면 꼬리 딱 세우지. 누구냐 그러고 폼 딱 잡지. 뭐 기죽고 그런 거 없어 얘는. 어디 가도 너 누구냐 그래.
<laughs>
뭐 지역 안 타 얘가. 그런 게야. 그러니까 아직 한 번도 대맛을 안 봤어.
아직, 형님, 총재님이 완전 내 동생 줘버려 되지.
겁이 없어.
<laughs> 어디 가다 기죽어. 저기, 개 죽으면 개가 어디 데리고 가가지고 기 죽으면 얼마나 쪽팔린지 알고.
어디 가도 폼 나는 거야 이거는. 이게 기는 안 죽어. 그런데 얘는 미남이니까 싸움 붙이면 상처나.
예.
얘가 딱 보호만 하면 보여만 주면 돼.
아, 알겠습니다.
얘 나이 위에 있어요.
아, 방문으로 돌아가지고 찍어가지고.
아.